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사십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. 여호와여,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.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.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. 기도하시겠습니다. 영원한 안식의 세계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나님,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의 삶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날들이 되길 기도합니다. 환난과 같은 삶 속에서 예수님을 나의 주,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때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만을 의지하여 이 치열한 싸움에서 이기게 하옵소서. 특별히 칠월 첫 주를 통해 남산의 새 생명들을 품기 위해 기도함으로 준비합니다. 우리가 먼저 복음의 소리꾼이 되어 주님의 기쁨에 참여하게 하시고 한 사람이 돌아올 때 하늘의 천군 천사가 기뻐하는 그 기쁨을 우리 또한 맛보게 하옵소서. 삼육오 기도 생활의 길을 걷는 남산의 모든 교우들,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좁은 길을 날마다 기쁘게 선택하기를 기도합니다. 우리에게 붙여주신 그 한 사람에게 복음 전하기를 힘씀으로 주님께 진정한 충성의 열매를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참 좋은 소식 예수님을 전하며 기쁘게 이 길을 달려나가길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